마이코엔 영작노트 전체를 반복해서 보시면 영작문 책 한 권을 공부하시는 것입니다. 영작노트 이백이십팔. 그에게 미소짓다.
Smile at him.
누구에게 미소짓다를 영어로 옮긴다면 smile at 사람을 쓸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 미소짓다.
Smile at someone.
당신이 만나는 모든 이에게 미소를 지으세요.
Smile at everyone you meet.
사라는 어머니를 향해 미소를 지었습니다.
Sarah smiled at her mother.
두 친구는 서로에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The two friends smiled at each other.
그녀는 그들에게 미소를 지었지만 그들은 계속해서 그녀를 무시했습니다.
She smiled at them, but they continued to ignore her.
그녀는 그들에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녀가 내게도 미소 짓기를 원합니다.
She smiled at them, but I wish she would also smile at me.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